안녕하세요.
야,
안녕하세요.
저는 샤크레온입니다.
저는 미니야 핫도그 가족의 미니핫도그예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 마틴 게임즈의 마틴입니다.
오늘은 딱지치기를 해볼 건데요. 새로 나온 블랙 샤, 블랙 딱지인데요. 열쇠고리랑 같은 건데 양쪽에 있는 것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Let's do this. 일단 먼저 고를 건데 저는 이렇게 세 개 고를게요.
저 이렇게 세 개 할게요. 레온
이렇게,
이렇게 골라할게요.
삼총사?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레온 삼총사로 할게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뒤에도 이렇게 보여주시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돼 있고요.
이거는 이렇게, 이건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머지 다 치울게요.
이게 플라스틱이라 이런 게
먼저 룰을 설명해드리자면은, 룰을 설명해드리자면,
가위가위보에서 이,
가위가위보에서 일 등 한 사람이 이거를 냅니다.
나.
먼저 낼, 먼저 낼 애를 내고요. 순서대로 할 거예요. 가위가위보에서 일 등 한 사람이 일 등?
이렇게
아니, 아니, 가위가위보에서 일 등 한 사람이 순서를 정하는 겁니다. 예.
근데 그 다음 규칙은 이렇게 겹쳐져 있을 때 이렇게 넘겨도 되고요. 그냥 빼서 쳐도 됩니다. 그 다음 규칙은 바꿀 수, 바꿔서 한번 칠 수 있는 기회인데 바, 자기 차례에서 캐릭터를 딱지를 바꿔주면 못 치는데 그, 카, 그, 그걸 쓰면은 그걸 쓰면은 바꿔도 칠 수도 있습니다.
예. 뭐,
그럼 바로 시작해보죠.
Let's do this!
Do this!
자, 저 가위가위보 하죠.
시작합니다. 아, 모자가 너무 답답하네요. 안 내어진다. 가위바위보!
아, 일 등 하셨네요.
일 등입니다.
순서를 정하세요. 누가 먼저 할 건지.
제가 먼저 할게요.
그 다음, 그 다음 순서.
아, 제가 꼴찌네요.
괜찮습니다, 저는.
상관없습니다.
자, 저는,
아, 그리고 아까 연습하라고 부러진 게 두 개 있었는데, 네.
아, 아무튼 꼴찌도 상관없잖아.
저는 레온 삼총사!
이렇게 박살이 났습니다.
입니다.
얘는 써도 괜찮은데 또 박살 날까봐 그러고요. 시작합니다. 하나씩 내면 됩니다. 일단 하나씩 내세요.
저는 이거 내겠습니다.
뭐야.
빨리 내세요.
저는요, <laughs>
이 영화는 레온 사총사입니다.
사총사요? 왜? 한 마리, 두 마리, 응? 사, 네 명에다가 다섯 명이다가.
다섯 명이네요.
<laughs> 오총사.
빨,
저는요, 고양이 레온 내겠습니다.
그럼 치세요, 빨리.
이걸로 해보도록.
아니, 이걸로 치셔야 돼.
아니, 낸 걸로 치셔야 됩니다.
낸 걸로. 어우, 더워, 씨.
저 못봤어요.
삼선 이 판이고요, 이 게임은.
그 다음 저 차례입니다.
총 게임은 두 판입니다.
절대 안 따집니다.
저는 절대 봐주지 않을 겁니다.
저는 왕딱지기 때문에 넉백만 잘 안 되면 그냥 바로 따거든요. 아, 깝이네요.
님 차례예요.
이거 딱.
아, 깝이네요.
완전 안 돼요. 이쪽 완전 안 돼.
제가 엘프리모를 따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그거 내 거야. 내 거야! 아, 내 거라고 했는데. 아, 여기서 내가 따면은 제가
내는 거야.
이거네?
이, 일단 하는 것입니다. 아우, 아깝다.
오케이. 당신 차례입니다.
빨리 치세요. 오, 고양이 레온을 노리고 있네요. 전, 오!
아!
와.
안 돼! 지면이야!
자, 저가 땄습니다.
그 다음 한 명 내세요.
전 네 개고요.
아깝네요.
지금 얘는 두 개가 남았고요. 형은 세 개입니다.
제 나이 어떻게 맞추지?
빨리 하세요!
빨리 하세요.
절대 안 돼.
아, 너무 좋네.
아, 내가 딱지를 했어요.
아, 아, 아깝네요.
깜짝.
제가 얘를 따면 됐네요. 아, 넉백 당했습니다. 큰 건 좀 안 좋겠네요.
때려. 아니, 이걸로, 이걸로 때려야지.
얘로, 얘를, 얘로 때려야 됩니다. 아니, 왜 이 자기 거를 때리려고.
아니, 이걸로 때려.
아, 아, 너무 약합니다, 힘이. 따, 아, 제가 여기서 딴다면은 레온을 따겠습니다. 아, 까비.
<laughs>
아, 저를, 형 한번 쉬세요.
이건 안 되죠.
얘, 이 차례인데.
아, 오케이, 한 번 쉴게.
한번 쉴게요, 형아.
괜찮아, 괜찮아. 나 한 번 쉬거나 말거나 괜찮아, 괜찮아.
얘를 노리고 싶다.
<laughs> 타라를 노리네, 이게.
아, 까비.
알겠어.
아니, 아니, 아니.
아, 아니, 자기 걸 자기가 치나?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어린 얘라서 좀 편해. 여기 씨. 빨리 치세요. 목을 넉백 당할 것 같은데. 아, 제가 따면은 그, 이거 되죠? 아, 얘가 좀 안 따지네요. 아, 형아 또 한번 치세, 치세요.
자,
아, 하, 네, 아, 넉백.
한 번 더 쉬면 될 거 아니야! 제가 이거 꼭 따질 겁니다. 근데 안 보이네? 이거, 이거 꼭, 이거 꼭 딸 거라고요.
시작합니다. 따세, 아, 우긴이 형 걸
아!
저는 이거 꼭 따보고 싶어요.
따보겠습니다.
아쉽다. 걸음.
저는 지금 네 개고요. 다 두 개씩이네요.
실명 공개하지 말라고.
아,
본명 공개하지 말라고.
이건 편집할.
오케이! 얘 일, 일체력 남았어, 미안한 게.
와, 미안.
어, 그래? 내가 따면 되죠. 제가 딸게요. 따세! 딱죠!
아니, 이거.
뭐 어떻게 한 번에 가냐.
야, 얘 자꾸 주워먹네, 이거?
주워 먹습니다.
아니, 얘 주워먹네, 진짜.
주워 먹는 거 꿀팁.
네, 잘하겠습니다.
아니, 주워먹네.
아, 주워 먹습니다. 이렇게 따질 줄 몰랐는데. 아, 여긴 치세요. 지금 제가 지금 제일 유리합니다.
따! 따! 봐! 어차피 체력 많아.
따봐? 따봐? 이밖에 없는데?
깝이네요.
아! 못 이겨, 너네.
오? 오?
오, 이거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은데?
나 이거 해도 돼?
아니, 이거 내 거잖아.
에이씨. 튕겨내면 되지.
오, 잠깐만, 아, 잠깐만. 이렇게 돼 있지.
돌아갔어!
어, 얘 돌아갔다. 예!
아, 얘 거야! 얘가 일 체력 뺐어, 이미.
아, 지금 딱지가 없어서 아웃이네요.
아웃, 아웃, 아웃!
아, 일단, 일단, 영 대 일 대 일입니다. 아니, 잠깐만. 아직 영 대 영이고요. 다시 십니다.
아, 못 따네.
몇 개 남으셨나요?
나 두 개.
두 개 남으셨나요? 아, 저 다섯 개 남으셨는데. 한 번도 안 따졌.
아, 봐줘, 솔직히, 이거.
자, 봐주시고 있습니다. 한 번, 아, 깝이네요. 오, 따졌나요?
아니, 이걸로 얘를 못 깨!
아, 네! 아, 넉백. 아, 또 레온! 아, 계속 넉백 당하네요. 우와, 딸 뻔했네요.
아니, 얘를 못 딴다고, 내가.
와, 하나 땄습니다.
야, 이거. 상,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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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 체력 남았네?
아니죠. 일 체력 남았습니다. 아, 레온 나왔으면 되는데. 아, 까비.
아이.
아이고, 아유, 아, 넉백. 오, 어, 잠깐만. 아니, 아니에요. 이렇게 돼 있었어요.
에이씨.
뺄게요.
오.
아, 나 할 걸 그랬나? 어? 아, 네. 안 돼.
하세이!
잘 안 따지네요. 아,
아니, 또 대왕이.
대형! 부셔졌나 확인 좀요.
아니, 부서지면은 이거 빼,
부서졌고요.
빼야지.
아직, 아니야, 별로 안 부서졌습니다. 그냥 살짝만 금 갔어. 완전 아까처럼 부서지진 않았습니다.
이거.
아니죠, 아니죠. 이렇게 하죠.
아!
아, 뒤집어졌고요.
뒤집어라! 뒤집어라!
아, 그치만 못 따죠. 조졌습니다. 아, 승부가 안 나니까 이걸로 할게요.
아! 내 차례잖아.
여, 아, 잠깐만.
아, 내 차례잖아, 씨.
여기서 하나 골라서 이렇게 해서 뒷면 나오면 그냥 지는 겁니다. 아무, 아, 그냥 아무거나 어차피, 어차피 하나만, 하나만.
나 이제. 나 그럼 이거. 나 이거. 어.
뒷면 나오면 그냥 지는 거야.
응?
갑니다. 아, 정해주실게요. 우와! 아, 여기서 뒷면 나오면 좋네요.
뒷면. 졌네요.
일 대, 아, 잠깐만. 삼, 아니, 한 번에 이 점, 일 점, 영.
근데 너무 시간이 오래 걸려서 그냥 끝내. 일 등은 저고요.
일 등입니다. 저 이 등이요. 삼 등. 아, 안 보이네요.
삼 등 얼굴 나와야죠.
삼 등.
앉아, 앉아, 앉아. 어, 조금 일어서.
짜짜짜.
삼 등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그럼 바이바이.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바이바이.
아, 안녕.
저희 채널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부탁드립니다.